이렇게 먹으면서 수영할 거예요.
Honestly, I think I could
Uh, I get it. So, I just, uh, he's underage. The council.
seventeen p m. We'll be here, corner of Shetley, nine forty-three p m.
저기 개들이 미친 듯이 짖어서 제가 골목을 못 건너가고 있었거든요. 근데 오토바이 타고 가시던 분이 무서우면 같이 가준다고 해가지고 같이 가주셨어요. 짜잔. 여기 육 박 했는데 팔만 얼마였어요. 대박이죠. 엄청 넓고 깨끗하고 뭐 화장실도 넓고 되게 좋은데요? 제가 양치를 하려고 보니까 딱 칫솔을 오늘 전 숙소에 버리고 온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근데 여기가 외진데 조금 떨어진 데 있어가지고 오는 길에 되게 깜깜하고 무서웠거든요. 그래서 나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 고젝에 고마트라는 게 있어가지고 마트에서 배달이 된대요. 뭐야? 어! 저 주스도 시켰거든요? 물이랑? 왜 안 왔지? 가게 그 제품이 없었나 봐요.
어제 남은 밥 테이크어웨이 해왔는데 하루 만에 밥이 쉬어가지고 새콤한 맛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시리얼 먹으려고요.
Affected by decision, and if you're planning to go for a walk. And there are millions of travel offices in Georgia. If you go to the
오늘 트레킹 하러 갈 거예요. 오늘 책가방 메고 나가보겠습니다. 스무디 볼 시켰어요.
오늘 산 가방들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이거는 친구 주려고 샀어요. 제 친구랑 진짜 잘 어울리는 무늬여서 구매를 했습니다. 백팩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매는 가방입니다. 귀엽죠? 짠.
허걱? 와. 여러분, 제가 아침에 그 에이티엠에서 현금 뽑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안 된 거예요. 제 돈을 쏙 빼먹고 인출이 안 된 거예요. 그 요가가 현금밖에 안 돼가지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에이티엠 가가지고 십만 원 인출을 하려고 했는데 에러, 에러가 떠가지고 돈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이제 네 시쯤에 집에 왔거든요. 네 시쯤에 집에 와서 통장을 확인해보니까 십만 원이 인출이 돼 있는 거예요. 안 그래도 거지 여행인데 돈까지 사라져가지고 저녁은 시리얼로 먹을, 먹어야 돼요. 제 친구가 카드사에 전화를 해줬거든요. 일단 그 은행에 가서 거기서 오류가 떴다는 거를 확인할 만한 자료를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이의 신청을 하래요. 그리고 제가 블로그를 찾아보니까 저랑 똑같이 발리에서 그 만디리 에이티엠에서 똑같은, 저랑 똑같은 트래블 카드로 신한카드 삼십만 원 돈을 먹힌 분이 있더라고요. 저는 십만 원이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어요. 아무튼 그분의 후기를 찾아보니까 돈 받기까지 두 달 반 넘게 걸렸대요. 두 달 반 동안 저는 십만 원을 생각하면서 살아야겠죠? 근데 여행에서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날 때마다 기분이 너무 잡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안 되는데 십만 원인 게 어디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저녁을 시리얼 먹어야 되는데 십만 원이어서 다행이다 할 수 있겠어요? 이 신한 트래블 카드 이거거든요? 이거 한 그릇 더 먹겠습니다.
이렇게 입을 거예요. 귀엽죠? 자, 어제까지만 해도 냉국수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똠양꿍이 먹고 싶어져서 여기 숙소에서 일 분 거리에 똠양꿍 파는 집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가서 똠양꿍 먹고 오늘 좀 돌아다니면서 친구들 선물도 사고 하려고요. 지금 아직 그 십만 원이 들어오지 않아서 좀 쪼달리지만 오늘이 마지막 날이거든요. 좀 돌아다닐 수 있는? 내일부터는 티티씨를 시작하니까 뭔가 기념품 같은 거를 살 수 있는 날이 오늘밖에 없어가지고 나가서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. Thank you. 만두 시켰어요. 계란. 이제 내일이면 티티씨 시작하는 세레모니 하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흰색 옷을 입고 오래요. 위아래로 드레스 같은 거. 전 드레스가 없어서 아마 그냥 흰색 셔츠에 흰색 바지 입을 건데 너무 설레요. 기대돼요. 설레고. 그래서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네 시에 세레모니가 있어서 그 전까지 조금 내일은 마지막으로 시내 돌아다닐 수 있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가족들, 친구들 선물도 좀 사고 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